안녕하세요. 연남매 아빠입니다. 오늘은 중고차를 사러 왔어요. 지금 저희는 차가 없어서 빌려서 쓰고 있는데 중고차 사려고 일단은 타우랑가 여기 터너스에 왔는데 시승을 몇 번 해보고 여기 이상한 것 같으면은 오클랜드 가서 사오려고 합니다. 이 차는 가격이 26,990입니다. 킬로미터는 41,000. 첫 번째 시승할 차는 라브4인데 얘는 열쇠 꽂는 거다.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아직도. 가속도 한번 해보자. 첫 번째 라브4를 한번 타봤는데 이번에는 두 번째 차를 한번 타보겠습니다. 두 번째 차는 마츠다 CX-8. 이게 조금 더 큰 차라고 하는데 이것도 시승을 해볼게요. 이 차가 안에가 비교도 안 되게 좋은 것 같아요. 훨씬 좋다. 그리고 시동은 이거 이제 버튼으로 해야지.
이거 먼저 타고 아까 그 차 탔으면.
가격도 비슷했나? 이 차는 키로수가 68,829.
68,000.
가격도 거의 차이 안 나네. 아, 이게 연식이 좀 있나?
아니야, 2018 똑같아.
아, 똑같아?
아, 아니다. 얘 2021년인데?
이거 훨씬 좋네.
원래 마츠다가 좀 더 싼가 보다.
이것도 시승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건 그것도 있다. 이거 뭐야, 이거 앞에 킬로미터 뜨는 거. 이거 뭐라고 하지?
어, 진짜?
기억이 안 나네. 그 뭐지? 헤드업 디스플레이?
어.
일단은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는 차를 저는 처음 타보는데 생각보다 편하다. 이 도로의 제한 속도랑 현재 속도랑 같이 나오니까 최소한 벌금 낼 일은 없을 것 같아요. 두 번째 차도 테스트 드라이빙을 완료했습니다. 일단은 키는 버튼이 편한 것 같아요. 열쇠는 안 되겠다. 이 차는 tow bar도 있어요. 지금 타우랑가에서 차 두 대 중고차를 한번 확인해 봤습니다. 이번에는 카 커넥션이라고 해서 여기 시티에 있는 곳에 한번 중고차 보러 왔습니다. 지금 여기 카 커넥션에서 차를 구경했는데 여기는 생각보다 엄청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원래 후보에 없던 마츠다 CX-5 뒤에 트렁크 크기도 좋고 가격이랑 연식이랑 모든 면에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가게 주인이 말이 진짜 엄청 많아요. 영어 회화 공부하고 싶으면은 그냥 제 생각에 중고차 사러 다니면서 이것저것 물어보면은 강제 영어 회화다. 아직 중고차를 못 사서 이번에는 타우랑가 파머 오토 빌리지에 와봤습니다. 이 차는 괜찮은 것 같긴 한데 색깔이 살짝 문제다. 그리고 이 차는 휠이 엄청 녹슬어 있어요. 네 쪽 다. 뭔가 이상한데. 중고차 사려고 지금 며칠째 인터넷으로 계속 알아보고 시승해보고 있습니다.
이번 주말에는 오클랜드에 가서도 차를 한번 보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차 사기 되게 어렵다. 오클랜드에서 중고차를 알아보려고 해요. 네, 타우랑가에서 보긴 했는데 오클랜드가 매물이 훨씬 많아서 여기서 차 좀 확인해 보겠습니다. 중고차 보러 가기 전에 지금 도착하니까 점심이어서 여기 쌀국수 맛집이 있다고 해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쌀국수집 이름은 트라이다울 베트남 쌀국수입니다.
아빠, 이건 맛집이다. 왜냐 엄청 오래됐어.
모든 메뉴가 한글로 되어 있고 메뉴 진짜 많다.
비비면 어떻게 생겼어?
여기는 완전 베트남 같다. 손님도 베트남 손님 엄청 많고 음식도 없는 게 없네. 오클랜드는 다르네.
안 돼.
지연아, 어때? 맛있어? 베트남에서 먹은 맛이야? 타우랑가에서 못 보던 맛이다. 여기는 credit card 하면 3% 수수료가 붙어서 현금으로 결제하겠습니다. 신기하네.
Sit right here. Thank you.
Thank you. 일단은 여기 오클랜드의 윙어 모터스, 여기서 재현아, 그런 거 구경도 하지 마. 도요타 프라도 중고인데도 10만 달러가 넘네. 이 차는 25,990 마츠다 CX-5입니다. 2021년식에 85,000km. 아까 저쪽에 있는 영업사원이 팔렸다고 했는데 안 팔렸다.
This one here.
그러게 2021년식 팔린 줄 알았는데 안 팔렸다. 이거 우리 차다.
되게
트렁크도 이거 큰 거 봤지?
훨씬 크네. 어. CRV 정도는 되는 것 같은데? 그치?
차 되게 깨끗하고 좋은데? 얘들 뒷자리 한번 앉아볼까? 네, 운전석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차는 팔린 줄 알고 있다가 안 팔렸다고 하니까 바로 사고 싶은데. 차가 마음에 들어서 운전면허증 보여주고 사인했더니 지금 test driving 할 수 있습니다. 해보자.
얘는 너무 좋아.
괜찮아?
얘들아, 아빠도 차는 마음에 들어. 시동 걸어보자.
근데 안전벨트가 뭔가
그리고 얘
일단은 확인해보자. 키로수는 85,000.
오, 에어컨 좋아. 오, 에어컨 시원해. 엄청 잘 나와.
일단은 시승으로 한 바퀴 돌아볼게요. 근데 무섭다, 오클랜드 운전. 마츠다 CX-5 시승하러 오클랜드 도심에 나왔습니다. 이건 그것도 있네. Head-up display. 21년식에 훨씬 새거. 뒷자리에 USB charging하는 것도 있고 타우랑가에서 봤던 거보다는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일단 색깔부터.
이거 가격도 그렇고, 그치?
<laughs> 그리고 연식도 2021이잖아, 그지?
색깔부터 이쁘다. 차 살려면은 오클랜드 와야 되나 보다.
왜 오빠? 도둑들은 타고 도망갈 수 있지 않아?
아니, <laughs> 그러진 않겠지. 차는 마음에 든다, 그치?
어. 나 다
저기 USB가 엄청 두 개나 있어.
두 개나 있어?
에어컨도 엄청 잘 나와.
너네 하나씩 하면 되겠다, 그치?
브레이크가 살짝 반응이 좀 느린 것 같기도 한데.
아, 그래?
아닌가? <laughs> 한번 세게 밟아봐야 되겠다. 얘들아, 꽉 잡아봐. 아빠 한번 밟아볼게, 브레이크. 어?
아, 무서워.
가고 있다가. 차는 마음에 드는데 생각보다 스크래치가 많아서 뭔가 좀 깎아달라고 하고 싶은데 과연 통할지 모르겠다.
Can you adjust the price to little bit?
To compensate for the scratches.
Yeah.
I'd have to ask my manager.
얼마까지 엄마 깎았어?
$1,000 깎아달라고 했는데 매니저한테 물어보고 온대. $1,000 깎아주면은
괜찮은 것 같아.
흥정의 나라 뉴질랜드가 지금 하나 여러 군데가 조금 있다, 그치?
CX-5 단점이 painting이라고 그랬던 것 같아. 잘 까진다고.
아, painting이 잘 까진다고? 근데 뭐 여기는 여기 살짝 찌그러진 거 아니야?
응. 그러니까.
어, 진짜?
그치?
어, 그러네.
살짝.
지현이가 발견했다.
반대쪽으로 그냥?
1,000으로 깎아서 될 게 아닌가?
사고 난 건 아니겠지?
뒤에도 스크래치가 있고. $1,000 깎아서 일단은 구매하기로 했습니다. 새 차가 생겼다.
83. 엄마?
응?
계약서를 쓰고 있다가 차를 혹시 몰라서 다시 한번 봤는데 앞유리에 이렇게 돌빵? 뭔가 crack 같은 게 있어서 계약서 사인하다가 일단 멈추고 다시 보고 있습니다.
예쁘다. 아, 예쁘다.
이거는 왠지 교체나 수리를 먼저 하고 사야 될 것 같아서 다음 주에 다시 와서 유리가 수리된 채로 받을지 아니면은 그냥 가져가야 될지, 아, 어떻게 해야 되지?
So if that was to crack, then that would be covered.
타우랑가에서 오클랜드 오는 데만 기름값이랑 시간이 많이 드는데 조금 더
$200 off. Yeah.
And take it as is with
깎아달라고 하고 싶다.
Yeah.
the chip. I'll check with my manager <laughs> again.
Yeah.
$200 더 깎아달라고 했는데 만약에 안 된다고 하면은 그냥 이 차는 안 살려고 합니다.
넌 깎아주면?
깎아주면 그냥 사야지.
아까는 선물 깎아주면 산다며.
아, 나는 그때는 근데 유리 깨진지 몰랐지. 차 사기가 어렵다.
선물이면은 다 고칠 수 있잖아.
돈도
그때
이거 50불.
들고.
얼마 안 걸리긴 했어 그때.
이거 한 15불.
<laughs>
이거 한 50. 이거.
어, 어.
전에 그런 거 고치는데 돈 많이 들어.
플럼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뻥 하면 돼.
너 유튜브에서 봤지?
응. 샀다.
타우랑가 내려갈 때는 새로 산 차 타고 가자. 차는 구매했고 내일 픽업하기로 했습니다.
일단 오클랜드 기억나지?
저 타워 그거 아니야?
기억나지?
근데 우리 한 번도 안 올라가 봤다.
원래 올라. 우와, 이거
오클랜드 노스 쪽에서 1박을 한 다음에 여기 브라운스 베이 한번 구경해보고 있습니다. 잠깐 구경하고 여기서 괜찮은 카페를 한번 가보려고 해요. 아침 먹으러 베이커리에 왔습니다.
태연아, 그거 맛있어? 여기서 아침을 먹었는데 솔직히 말해서 파파모아 이스트에 있는 아티산 베이커리 동네 빵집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아이스 라떼도 오후 2시에 문 닫는 동네 카페가 더 맛있습니다. 브라운스베이 카페는 약간 실패. 오클랜드에 있는 오션 헌터의 spear fishing이랑 프리다이빙 장비를 구경하러 왔습니다.
눈에 딱 박혀.
오, 지금
무서워. 오클랜드 온 김에 여기 한국마트 왕마트에 한번 구경하러 왔습니다. 여기는 타우랑가랑 완전 다르다. 저는 여기 없는 게 없어. 다 있어. 신라면도 타우랑가는 7.8달러 그런 것 같은데 여기는 6달러. 오클랜드에는 없는 게 없어요. 그리들도 판매하고 있다. 이거 한국에서 사왔는데. 중고차 픽업하러 가고 있습니다. 픽업해서 타우랑가로 돌아가면은 주말 일정 끝. 중고차 시장에 들려서 이제 차를 픽업해서 가면 끝입니다. 아, 이제 또 3시간 운전해야 된다. 얘들아, 이제 집으로 가자. 타우랑가 가는 길에 저녁을 먹으려고 여기 해밀턴에 잠깐 들렸습니다. 시추안 스타일이라고 해서 길 건너편에 보이는 곳인데 자리가 있어야 될 텐데 해밀턴에서 저기는 몇 번 가봤는데 맛집 맞습니다. 중고차를 사오긴 했는데 아, 이거 뭔가 대충 본 게 있어요. 키가 보니까 이거 껍데기가 하나가 없어요. 뭐 사용하는데 문제는 없긴 한데 이거는 알리에서 구매해서 보완해야 되겠다. 중고차 딜러에서 파는데 이런. 이거는 탄탄면? 단단면? 우와, 이거 엄청 맛있겠다.
나 배 있었을 때 블루베리 먹었어. 엄마 너무 큰데?
닭이 사이에 돼지고기가 들어가 있어요.
와, 마시멜로다.
이거는 빅 번인데 진짜 크다.
빅이 좀 정도가 있어야지.
맛은 있어?
일단 이 소스에 찍어 먹어봐.
너무 크다. 만두도 양이 엄청 많은데? <laughs> 이건 너무 커가지고 포장해서 가지고 가야 되겠다. 현아, 맛있고 배부르긴 한데 건강에 안 좋은 것 같지?
아, 뉴질랜드에서 더 건강에 안 좋은 것 같은데?
그건 아니야. 운동 많이 하니까 괜찮을 거야. 저녁 먹고 이제 다시 타우랑가로 가고 있습니다. 얘들아, 이 차 별명은 뭐라고?
갈매기.
여기는 무슨 도로가 다 시속 100이냐. 100으로 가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교통사고 드리프트 할 것 같아 진짜. 어이, 무섭다.
되게 빨리 가네.
여기는 타우랑가에서 해밀턴 쪽으로 가는 경우에는 무조건 지나가야 되는 길인데요. 경사가 좀 있고 구불구불 길인데 다들 차들이 엄청 빨리 갑니다. 가는 길에 여기 경치 좋은 데가 있어서 지금 잠깐 경치 보러 왔어요. 지원아, 여기 엄청 멋있다. 역광이라서 아무것도 안 보인다.
사진보다 실제가 더 예쁘지?
어.
카메라는.
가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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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